울산 화력발전소 붕괴 사고 이후 해체 공사의 안전 실태가 도마에 올랐습니다. 우리 지역에도 보령과 태안 등 발전시설이 줄줄이 철거를 앞두고 있어 발전소가 몰려있는 충남도는 말 그대로 비상입니다. 이혜현 기자입니다.
보일러 타워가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며 작업자 세 명이 숨지고 네 명이 아직 구조되지 못했습니다. 구조물을 해체하는 공사는 절단 장비와 폭약을 사용하는 만큼 계획과 조금만 어긋나도 대형 사고로 이어집니다. 전국적으로 해체 공사 현장에서 해마다 이백 건 가까운 사고가 발생했는데 일반 건설 현장보다 두 배 많은 노동자가 숨졌습니다. 대부분 작업 계획이 부실하거나 감리 교육이 형식적으로 이뤄져 발생했습니다. 실제 지난 일월 서천에서도 옛 구청사를 철거하다가 구조물이 떨어져 육십 대 노동자가 숨지기도 했습니다. 특히 다단계 외주화가 이뤄지면서 사고 위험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. 사고가 난 울산화력발전소 해체 공사는 한국동서발전이 에이치제이중공업에 맡겼지만 가장 위험한 발파 작업은 제삼의 하청업체가 담당했습니다. 해당 업체는 지난 사월 서천화력발전소 보일러 타워를 발파하는 작업에도 에이치제이중공업의 하도급으로 참여했습니다. 앞서 서천에서 한 차례 발파 시도가 실패하자 일정 압박 속 하청 노동자들의 무리한 작업이 이어지며 이번 울산 공사에도 영향을 준 게 아니냐는 의혹이 나옵니다.
실패를 갖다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마 계산했던 것보다도 또는 처음 계획했던 것보다도 어, 좀 더 많은 양을 갖다가 취합하면서 어, 이게 이제 구조물 자체가 불균형하게 됐고요.
서천 말고도 보령과 태안 등 철거를 앞둔 발전 설비들이 남아있는 만큼 사고를 막기 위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.
오십 퍼센트 이상의 발전소가 이제 충남 지역에서 폐쇄가 들어가는데, 어, 이런 다단계 하청의 문제, 이 문제가 선결되지 않고서는.
미국과 영국에서는 발주사와 시공사가 공동 책임을 지고 사전 위험을 제삼 기관이 검증하는 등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이번 사고를 계기로 전국의 발전소 해체 현장을 전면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혜연입니다.